1호학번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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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호학번 1호학번
1호학번
신입생 여러분,
신입생 여러분,
새내기 여러분,
새내기 여러분,
새내기 여러분,
신입생 채플에
신입생 환영 채플에
신입생 환영의 채플에
오신 것을
오신 것을
오신 것을
진심으로
진심으로
환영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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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영합니다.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
사랑합니다.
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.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이르시는 양이라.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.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이르시는 양이라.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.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.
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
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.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이르시는 양이라.
믿으십니까?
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.
예!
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이르시는 양이라.
하나님과의 달달한 추억들을
함께
만들고 싶어요.
바로 여러분입니다. 행복한 친구들 CCC.